프럼파스트, 파마리서치, 한빛레이저, 모티브링크, 대진첨단소재 축하드립니다. 다음 정치 테마 이재명 관련주 볼게요. 워낙 많으니까 다 볼 순 없고, 사월 사일 오전 열 시 탄핵 선고 드디어 날짜가 잡혔습니다. 어, 요 기대감으로, 탄핵 기대감으로 이재명 관련주, 김문수, 홍준표, 미디어, 개헌, 저출산 싸그리 다 크게 올랐고요. 에이텍 기존의 중장기 추천주였죠. 이십삼 년도 말에 추천드리고 삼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좀 크게 밀리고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정확, 월봉 전고점 저항대 조심을 하라고 했고 밀렸다가 반등. 동신건설도 똑같아요. 이십삼 년도 말에 중장기 추천드렸고 삼백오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똑같은 패턴으로 어, 얘는 그래도 신고가 찍은 다음에 밀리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고, 오리엔트 정공은 더 강력한 흐름으로 전고 돌파하고 좀 더 강한 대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개헌 관련주 프럼파스트 세 달 내내 추천드렸죠. 팬클럽방 월 오천구백 원짜리 방에 역별 돌파 초입자리에서 계속 반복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역대 신고가는 아니고 오십이 주 신고가 찍어주면서 최대 백 퍼센트 수익 나와줬고요. 유라테크도 여기 발목자리에서 계속 반복 추천드리고 최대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원래 유라테크가 대장이었는데 프럼파스트로 대장이 바뀐 상황이고요. 그리고 홍준표 관련주 이것도 박스 매매로 추천드리고 오늘 급등 나오면서 고점 경신을 해줬습니다. 요 박스 구간에서 고점 경신. 에이텍 밀리다가 이십무죄로 급등, 이일 천하로 밀렸죠. 급등할 때 자꾸 이렇게 따라 붙지 마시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또 추가 급등이 나올 수 있겠죠. 따라 붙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좀 밀리는 구간들, 이렇게 밀리는 구간들에서 눌림 매수를 하는 게 나아요. 튈 때 따라가면, 이렇게 튈 때 따라가면 좀 삐리한 흐름으로 위험하다. 지금도 따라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고 고수와 보유자 영역으로 넘겨주도록 하시고, 초보자분들은 가급적이면 정치 테마주 하지 않도록 합니다. 변동이 워낙 크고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달고 다니니까. 일단 저항대는 요날의 꼬리 사만 원 초반대, 그리고 전고점 사만 오천 원 정도 두 개 주요하게 보시면 됩니다. 박스는 요렇게, 그리고 삼만 이천오백 원, 밑으로 세 개, 이렇게 지지 밑으로 세 개, 저항대 위로 두 개 주요하게 체크. 큼직큼직하게 움직이고 또한 사월 사일 결과에 따라서 방향이 정해지겠지만 만약에 탄핵이 된다 하더라도 재료 소멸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항상 뭐뭐 할 것이다에 올라갔다가 뭐뭐 했다 결과가 뜨면은 재료 소멸 크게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해야 되니까 탄핵이 인용이 된다 하더라도 마냥 홀딩을 하는 건 좋지 않고 추이를 잘 보면서 변동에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초보자분들은 그 빠른 변동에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 테니까 그냥 가든 말든 무시하는 게 나은 거고요. 동신건설도 뭐 다 똑같이 동일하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얘는 전고가 여기, 그리고 꼬리, 여기 꼬리도 약한 매물로 하나 보도록 하시고, 위로 세 개 저항대, 현 박스는 이렇게 있으니까 중앙 오만 삼천 원 정도, 다음 하단 사만 오천 원 정도, 다음 여기 저가 삼만 구천 원 정도, 크게는 세 개, 위로 세 개, 밑으로 세 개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아주 큰 박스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다음 오리엔트 정공, 얘는 다른 애들보다 훨씬 더 강하게 여기를 뚫어 올리면서 박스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 역시 크게 흔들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 자리입니다. 지지는 만 천사백 원, 그리고 최근에 여기 저가 크게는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 쪼개 가지고 하나, 둘 대칭으로 더 넣어 가지고 총 네 개 보시면 되는 거죠. 또 파동이 큼직큼직하게 밀릴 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달고 다니는 애니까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되는 고수와 보유자의 자리다. 그때 고점 대비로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반토막 낸 다음에 올라갔고요. 지금도 이 고점에서 얼마든지 반토막이 나올 수가 있다. 지금 요 자리에서 물리면 아 정말 정말 피곤한 자리입니다. 바닥 대비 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너무너무 무서운 자리다. 오줌이 마려운 자리다. 뭐 이런 자리들. 뭐 결국 또 수익권이 오고 본전이 오긴 하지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를 어째야 돼, 이 고점에서 물리면. 지금도 조심을 하도록 합시다. 다음 프럼파스트 발목자리 확인했고요. 여기서부터 계속 반복 추천 드렸습니다. 반복 추천, 또 반복 추천. 자, 사천 원 돌파 안착하면 가속이 붙는 거죠. 이 매물 다 먹고 매물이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맥점 사천 원. 사천 원 돌파하자마자 가속 붙어가지고 빠라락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자리에서는 허리 정도 되고요. 발, 무릎 추천, 허리까지 올라왔고 어깨, 머리 이렇게 되는 거죠. 요때 첫 추천드리고 계속 반복 추천. 요 음봉에서도 추천드렸고요. 크게 또 overshooting 쳤다가 이십일선 지키고 반등이 나와줍니다. 이십일선 지키고 위에서 고점 박스 만들어주고 오늘 돌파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왔다. 얘는 일 차 지지, 어, 다시 이렇게 박스니까 일 차 지지, 이 차 지지, 삼 차 지지. 어, 꼬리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요하게는 아까 처음 그렸던 세 개, 여기도 중간 지지 넣어주시면 되고, 박스 돌파가 또 나왔어요. 이렇게 박스 업그레이드가 되었죠. 일 차적으로 오천육백 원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다. 큰 추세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현재는 고수와 보유자 자리에요. 여기 발로 보고 여기 무릎 자리에서 계속 반복 추천드렸습니다. 다음 유라테크. 유라테크도 똑같죠. 여기가 발로 보고 무릎에서 반복 추천 오십 퍼센트 최대 수익 나왔고, 프럼파스트보단 조금 약한 흐름으로 여기 전고 돌파를 못했습니다. 전고 구천칠백오십 원, 구천칠백오십 원을 안착을 해야 박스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박스에 갇혀 있고 박스 중앙, 박스 하단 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엠비씨 한번 볼게요. 방송 미디어 관련주들도 시청률 때문에 크게 반응이 나오죠. 비상계엄 때 자, 시청률 높게 나오니까 이렇게 크게 올라갔다가 거의 반토막. 요 장기 이평 이 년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시면서 또 전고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전고 돌파 살짝, 그리고 꼬리 기준으로는 아직 못했고 크게는 이렇게 박스로 보면 되는 거죠. 최근에 박스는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 이것도 고점에서 물리면 엄청나게 피곤한 종목입니다.
월봉, 월봉은 여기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 똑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 가속 붙어 가지고 올라가지고 있는 거고요. 월봉의 전고점은 오천 원인데 오천 원을 일단 안착을 했죠. 그리고 꼬리가 제일 많이 부딪혔던 가격이 오천사백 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육천 원 이 차 전고점입니다. 육천 원, 꼬리는 또 칠천 원. 이렇게 위로 세 개 정도 저항대 체크하시면 되고, 무릎 자리에서 가속이 붙어서 올라가고 있다. 과거로 치면은 현 요 자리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 육천 원 종가상 안착 중요하고요. 다음 경남스틸, 철강주기도 하고 홍준표 관련 주기도 해서 이렇게 박스 매매로 돌파 추천, 눌림 추천 드렸고, 돌파 기준으로는 최대 팔 퍼센트, 눌림 기준으로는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박스 상단 부분에서 멈췄고, 계속 탄력이 붙으면 바로 가는 거고, 밀렸다 가면 또 이렇게 크게 밀렸다 가는 거 조심을 해야 되겠죠. 최근에 저가 백이십일 선 사천삼백 원 정도 지키는 게 중요하고요. 사천삼백 원 이탈하면 그 밑에 장기평까지 또 크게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해야 될 거고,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박스 이제 올리면 업그레이드 박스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